요즘에 정말 하루하루가 바쁘게 시간이 지나가는 것 같아요. 아침에 일어나서 출근하고 건강을 위해서 또 운동도 해야 되고, 그리고 업무를 하다 보니 이렇게 환절기만 되면 면역력이 떨어져서 입술에 물집도 잡히는 거 있죠? 저처럼 면역력을 향상시키고 싶은 분들을 위해서 오늘 하루 한 캡슐로 챙길 수 있는 프로폴리스 리프레쉬를 소개해드리려고 합니다. 바쁘게 살다 보면 식사도 불규칙하게 하게 되고 컨디션도 저하되면서 하루 종일 아무것도 하기가 싫어질 때가 있잖아요. 그럴 때 항산화와 뼈 건강을 도움을 주는 이중 복합 기능성 제품 프로폴리스 리프레쉬 한 캡슐을 챙겨주면 정말 아주 도움이 된다고 합니다. 주말이면 항상 소파와 한 몸이었던 저는 아침에 일어나서 프로폴리스 리프레쉬 하나를 섭취해 주었어요. 사실 요즘 건강기능식품 진짜 많이 챙겨 먹어야 돼서 귀찮으니까 잘 손이 안 가게 되더라고요. 그런데 이건 하루에 한 캡슐이니까 정말 간편해서 좋았어요. 주말이니까 미용실도 좀 갔다가 머리카락도 관리해주고 집안일을 또 하다 보면 정말 하루가 순삭처럼 지나가요. 그리고 집안일 하면서 무릎 아프신 분들 많으시잖아요. 그런 분들은 뼈 건강 꼭 챙겨주셔야 되거든요. 다음날 아침 출근 전에도 한 캡슐 챙겨줬어요. 이 제품은 프로폴리스 추출물과 비타민 D를 배합해서 건강을 위한 조화로운 배합으로 설계한 고품질 프로폴리스라고 합니다. 출근하고 업무를 보면은 오전 시간은 정말 쏜살같이 지나가요. 그리고 아침에 못 챙긴 날은 낮에라도 챙겨주면 됩니다. 여러분 프로폴리스 다들 아시죠? 프로폴리스는 식물의 수지에 꿀벌의 타액이 더해져서 만들어진 건데, 이게 바로 외부로부터 침입하는 각종 세균과 바이러스로부터 벌집을 보호하는 데 도움을 준다고 합니다. 여기에 항산화 성분인 플라보노이드가 풍부하게 함유되어서 면역력을 높여주는 데 도움을 주는 거죠. 매번 주말이 되면 소파와 한 몸이었던 제가 매일매일 한 캡슐씩 잘 챙겨주니까 아직까지 감기도 안 걸리고 운동도 더 열심히, 그리고 카페에 나가서 책도 읽고 좀 더 활동적인 사람이 되었어요. 엄격한 기준으로 통과한 호주산 프로폴리스 유전자 변형 자연 추출물이 함유되어서 믿을 수 있는 안전한 원료라 무릎이 아프신 엄마한테도 선물을 해드리려고 합니다. 몸이 건강해야 좀 더 활기찬 삶을 살 수 있고 내 몸을 더 챙기게 되는 것 같아요. 우리 건강할 때 건강관리 잘해보자고요. 요즘 날씨도 추워져서 더 웅크리고 잘 안 움직이게 되는데 이런 환절기일수록 면역력 더 키워놔야 건강한 겨울 보내실 수 있어요. 제가 제품 링크는 더보기란에 남겨두도록 하겠습니다. 오늘도 시청해주셔서 감사합니다.